제이콥스. 저 봐라, 저, 저, 저 제이콥스 봐라. 맨날 저래갖고 씩 떨어진 데가. 어차피 그 계급은 하루면 찍어요. 실력이 중요한 거지. 어, 킹메 이런 것도 괜찮고. 그러면 잘 못하는 계급 낮은 사람은 킹메에서 고수랑 붙고 랭메에서 갈리 않아? 아유, 나도 모르겠다.
Round one. Fight.
알마제도 택배에서 무릎 만나면 리벤지 안 하고 싶잖선. 빵맨님 내 방송 잘 안 봐? 잘 안 보나 보네. 옛날 씨발 무릎 아무도 안 붙을 때, 어? 내, 내 혼자 다 붙었는데, 혼자. 무릎하고. 요즘은 이제 계급 차이가 나, 나서 씨발 만날 일이 없어. 옛날에 내가 맨날 루, 무릎하고 로아하고 존나 족비비였는데. 잘하는 사람하고 하면 지더라도 자신의 실력이 올라가. 그걸 옛날에 내가 철권 육 탄 때 느꼈단 말이야. 아, 파이브였던가? 그때 이제 부산, 부산 초고수 한성훈 씨한테 내가 맨날, 솔직히 내가 철권 파이브 때 입문했지만 존나 못했어요. 그때 맨날 싸웠거든? 맨날 데스하고 맨날 점수 빨리고. 그러고 이제 어 그때 이제 어 한성훈 씨가 그만, 이제 그만하자고 하더라고. 더 이상 미안해서 이 점수 못 빨겠다. 그러고 다른 사람하고 하니까 존나 쉽게 느껴지는 거야. 그래갖고 실력 확 늘었잖아. 마치 우리나라가 브라질이나 프랑스 초청해갖고 한 수 배우는 거와 똑같은 거지. 잘하는 사람하고 하면 자기도 모르게 실력 올라가. 어. 계급 관리해봤자 의미가 없어. 철권 이런 격투 게임은 다르잖아요, 여러분. 어. 오버워치랑 이런 거랑 다르잖아. 솔직히 오버워치, 롤 이런 거 잘하는 사람 부캐 하, 학살맨 만나면 솔직히 짜증밖에 안 나. 아, 걔가 뭐였지? 아, 제이코스였지.
Get ready for the next
맞잖아. 오버워치 씨발 잘하는 사람 한조만, 아, 한조가 아니고 겐지 만나봤자 트레이서 만나봤자 실력 오르나 안 오른단 말이야. 열마 받지. 근데 이 격투 게임은 다르단 말이야. 어, 공격과 방어 이게 확 늘어난단 말이야. 어, 내가 할 때 나하고 비슷한 사람 할 때 이 공격이 들어갔는데 왜 잘하는 사람은 공격이 안 들어갔지? 아, 함부로 지르면 안 되겠다. 이런 게 자도, 자기도 생각 안 하는 사이에 알아서 그냥 내구도가 올라간다니까. 그래서 고수를 만나면 그냥 계급 무서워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 지세요. 어. 지다 보면 다시 실력은 올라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팩, 내가 말하는 팩트는 그거야. 브라질을 이기라는 얘기가 아니고 브라질하고 계속 싸우다 보면 나중에 다른 나라가 쉬워진다니까? 어, 그게 팩트야. 내 말의 팩트는 어? 잘하는 사람하고 데스라면 그 사람을 이기라는 얘기가 아니야. 그 사람한테 계속 꼬라박다 보면 나중에 그 밑에 사람들이 존나 쉽게 느껴진다니까. 그거, 그거야, 그게. 그게 팩트야. 그걸 내가 느껴봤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공부. 프레임 공부 막 이런 거 있잖아. 벽 돌리기 좋아요. 오, 듣기 좋아요. 어우, 야, 이거 존나 늦게 써도 이게 들어가는 거구만. 야, 방금 존나 늦게 썼는데. 아우, 저, 씨. 앙, 앙, 앙. 우와. 예. 옵티머스 프라임. 어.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띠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띠.
Round one. Fight.
캡처보드 한 육 년 됐지. 피씨 버전 일 때 샀으니까.
어, 갈아. 근데 그것도 문제가 아닌 게 그런 거 테스트 다 해봤지. 어.
Round two. Fight.
엑스스플릿을 키고 아프리카만 키잖아. 그러면 싱크 잘 맞아. 두 시간 동안 켜놓어도 문제 없어. 나도 S 그, 그, 그 뭐냐, 캡처보드 생각해 봤지. 근데 두 시간 동안 켜도 아무런 문제 없다니까. 그 상태에서 그냥 유튜브 트위치 방송 키니까 이제 싱크 안 맞더라고. 그러면 뭐가 문제겠어? 엑스스플에서 트위치 유튜브로 키면 문제가 된다 이 얘기 아니야. 근데 그 원인을 못 찾겠어. 왜 그게 문제가 되는지. 그게 중요하지. 왜냐면 아니 내가 방금 얘기했잖아. 아프리카만 키면 문제 없다고. 방금 또 싱크 이 틀어졌죠.
K O.
원인을 이상하다니까. 음. 컴퓨터가 안 켜져요. 아, 그 컴퓨터 안 켜지면 뭐, 어, 어, 그래픽카드 빼고 후후보로 보자. 막, 할 만한 건 다 해봤어. 다른 문제의 원인을 찾아야 돼.
K O.
채팅이 유튜브로 키면 아프리카 같이 뜨는데 아프리카로 트면 채팅이 안 떠요.
Round four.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냥 유튜브 채팅이 없어서 그런 거지. 와, 야. 아, 씨발, 들깨는 존나 잘하네. 아, 들깨는 존나 잘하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Battle.
마사로.
Round one. Fight.
벽 돌리기 좋고요. 아, 이게 잘 안 되노.
오! 배구에, 배구, 배구 씨, 저번 주 오래됐지. 배구도 참 인기 오래, 오래됐지. 어. 존나 빠름 이거. 아, 이거 씨발 사람들 거의 못 막는다 이거. 개사기인데.
Round two. Fight.
야, 방금 뭐냐? 방금 뭐냐? 어, 아, 아. 철권팔 한 겨울쯤 되지 않을까요? 설마 내년까지 가겠나? 내가 볼 때 여름은 절대 안 나오고 빠르면 가을? 한 시월?
K O.
시월 달? 일 년까지 걸리진 않겠지.
Round three. Fight.
스파육이 트레일러 발표 후 거의 일 년 아니야? 트레일러가 언제 나왔지? 작년 시월, 시월 달? 한 팔월? 스파가 이제 유월 달 출시니까 거의 한 일 년, 십 개월, 일 년이나 십 개월 정도 걸리네. 그럼 철권은 거의보다 더 많이 걸릴 거야, 보나마나. 오케이.
Round four.
육육 알게 일개가 존나 셀걸? 옛날에 이거 두 방보다 더 센 것 같은데. 어, 이게 존나 세요. 으, 아, 으, 으, 아. 오다! 모르는 사람 많죠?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신레드는 차지 중에 나갑니다. 그러니까 딸피기 때 로우 원, 투 차지 신레드 쓰면 존나 빠름. 이지선다죠. 원, 투 차지하고 레드 쓰고 아니면 앉으면 따닥 딱 따닥 있어도 되고.
Round one.
미친 이지, 이지선다 이거. 목숨 걸고 이지선다. 오, 오.
아, 야, 머신건 쓰다가 씨발 쳐맞았네.
Round two. Fight.
아, 이게 벽강이 안 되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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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뭐야, 저.
One.
와, 저기 들어오냐. 어이, 뭐야. 맞지도, 야, 맞지도 않냐. 알, 알. 와, 이거 뭐야, 이거.
Round three. Fight.
오. 이게 벽 돌리기지. 이게 벽 돌리기지. 이바시. 개간지 십간지였다. 방금 벽 돌리기 개간지였다. 인정해라, 여러분.
Round four. Fight.
개간지였다. 아. 아, 아, 아. 아, 씨발, 잭 존나 세네, 콤보. 잭 다시 해야 되나? 존나 세네. 아씨, 안 나갔다. 어.
Final round. Fight.
아! 마따로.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마따로. 베개에서 로우가 사람들이 은근히 많이 앉더라. 악마발이 무서워서 그런가? 악마발이 좋으니까 로우도 내간보다 오히려 로우가 사람들이 많이 더 앉더라고.
Fight.
원투니 벽 돌리기 개사기.
아, 이건 어떻게 알았지? 아, 개망.
K O. Round two. Fight.
따닥이는 확정. 이거 확정입니다. 이거 무조건 확정이야, 이거. <laughs> 저거, 로, 로, 로아이 무조건 확, 따닥, 따닥 로아이 확정이야.
Round three. Fight.
아, 그만 때려! 오케이, nice, nice, very nice.
Great. Round four. Fight.
아, 이거 미쳤다.
You win.
마달로.
The next battle, battle, battle.
띠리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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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도로로도로로도로로도 도로도도도 까라라라리 끼까리꺼리 꼬까꼬 기사라두 카라라 엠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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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엠 한, 한 걸음씩 계급 올라간다.
Round one.
한 걸음씩 계급 올라간다. 이것이 마달로.
Fight.
아, 오, 뭐야. 마달로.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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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그렇지. 어, 아, 야, 씨야. 저거, 아, 아이야.
Round two. Fight.
아, 아, 들케 씨발 개사기. 와, 원투니로 밀어붙이기 개짱이네. 아, 아, 마무리가 또 설마 마무리가 히카리가. 아이 씨발래, 이거 왜 맞지? 아, 마무리가 또 안 될라네.
Round three. Figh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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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야, 이거 솔직히 씨발 이 마이너스 십오 너무 너무한 거 아이가? 십사로 바꿔라. 아씨, 또 마무리가 안 되네. 아휴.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Battle.
또 잘 나가다 마무리가 또 안 되네. 이면의 칼날 언제 나오냐? 오. 아, 아, 이런 거 벽 돌리기. 그래, 지금이라도 실수하자. 아, 저거는 거 실수하면 안 되는데, 벽 돌리기 이런 거.
Fight.
아, 저런 거 실수하면. 그래, 이렇게 실수하면 안 돼. 근데 내가 볼 때 슬라이딩 되는 것보다 그냥 씨발 악마발 떼는 게 나은 것 같다, 여러분. 맞지? 슬라이딩 막히면 뭐 콤보 들어오고 그러는데 슬라이딩 데미지나 씨발 악마발 데미지나 별 차이가 없네.
아, 이거 못 막지. 이거 못 막지.
Round four. Figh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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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우, 로우 벽에서 압박 존나 좋아. 로우 벽에서 압박 존나 좋아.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벽 압박 미쳐버렸다. 아, 아무리 무서워도 그래 도망을 가면 어떡하나. 아, 이 사람 또 씨 발가락으로 또 씨 인터넷 톡 건드렸네 또. 빠르게 키는 중. 아유, 여기까지 해요. 뭐 다시 만날 리가 있나 이게. 어, 뭐야. 어, 끝났네. 그래, 알았다. 한 판만 해줄게. 한 판만. 어차피 내가 승단이지만. 준비되면 얘기해요. 그래도 우리 제이코스는 이, 이 열정을 한번 꺾지 못했네. 그래, 꺾이지 않는 마음이 중요하지. 어, 중요한 건 뭐다? 꺾이지 않는 마음. 중권마다 중권마. 어, 씨발, 내가 내가 잘못 눌렀다.
Welcome to the King of Iron Martial Law.
돌릴게요. 어우, 나 조시 같은 여자 만나고 싶다. 어우, 허리가 예술이야. 아우. <clears throat> 조시 같은 여자 만나면 맨날 똑같 맞겠지.
New challenger.
음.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Battle.
야, 이걸 또 만나네. 신기하네. 야, 이걸 또 만나지네. 이건 우리의 운명인가? 우리 운명은 장난이 아니야. 아, 근데 오늘 벌써, 벌써 한 시 반이고 뭐 한 것도 없는데 방송을 너무 늦게 켜서 그런가? 다음부터는 그냥 그 에이티엘 있어도 그냥 켤까? 솔직히 뭐 에이티엘 때문에 했는데 너무 늦게 하면 너무 늦네.
Round one. Fight.
에이티엘이 너무 늦게 끝나가지고. 앙? 앙. 이거 하고 그냥 바로 오늘 킹 바로 돌려야 되겠다. 일 일 일 킹은 해야지. 일 일 일 킹은 해야지. 일 일 일 달이 아니고 일 일 일 킹이다.
Round two. Fight.
아.
One. One.
야, 씨발, 갑자기 왜 이리 잘해? 세인트 아니야, 씨. 오케이, 아니네. 제이코스 맞구만. 아, 이거 벽강 됐으면. 야, 이거 벽 붕괴됐으면, 씨발, 레아 맞고 사망이었는데.
K O.
존나 개간지였네.
Fight.
까비. 콤보 미쳤다.
Round four. Fight.
아, 씨발, 들키는 뭐 이리 잘해. 아, 고생했지요. 암파로.